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겟레디위드미 영상을 한번 찍어볼 예정이에요. 겟레디위드미 영상을 찍으면서 풍자가 직접 쓰는 기초 케어 루틴이라든지 메이크업 튜토리얼 등등 이렇게 보여드릴 예정인데, 또 사실 제가 뭐 전문적으로 뷰티 방송을 한다거나 전문적인 화장을 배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지극히 저의 그냥 뇌피셜로서 또 오늘 화장 또 기초 루틴 등등 영상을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에 있어서는 광고라든지 협찬은 전혀 없음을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뭐 겟레디위드미 메이크업 튜토리얼, 기초 케어 루틴 등을 보여드리지만 추후에는 또 헤어편이라든지 피부 관리법 등등 여러분들께 공유를 같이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한번 여러분들 재밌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우선 메이크업을 하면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렌즈를 끼는 일인데요. 저는 원래 이제 이런 one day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눈이 원래 안구 건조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좀 알아보다가 one day가 또 굉장히 좋다고 얘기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one day를 요새 사용 중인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 위드썸 one day 갈색깔 이용하고 있고요. One day 중에 제일 그래도 직경이 크고 색깔도 발색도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렌즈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렌즈를 지금 꼈어요, 여러분들. 렌즈를 낀 다음에는 이제 기초 스킨케어를 해야겠죠? 첫 번째로 제일 먼저 하는 거는 메디큐브 제로 모공 패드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어요. 요번에 세부 여행 갔다 왔잖아요. 갔다 오면서 면세점에서 뭐 살 거 있나 해가지고 인터넷 면세를 보니까 화장품 1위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 잘 이용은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공 패드를 많은 이제 브랜드에서 많은 제품을 써봤는데 사실 뭐 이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많이 좋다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군더더기 없이 잘 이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화장 전에 이런 모공 패드로 결정리를, 근데 나는 뭔들 얼굴에다 이렇게 묻히면은 이렇게 때를 미는 것 같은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건 왜일까요? 이런데 잘 뜨는 데 있잖아요. 각질 많은데 이런데 위주로 묻혀줍니다. 너무 물기가 있으니까 조금만 스며들게 이렇게 냅둔 상태에서 바로 또 다음 토너를 이용을 하는데, 요거는 오늘부터 어성초라는 제품인데 제가 원래 이렇게 얼굴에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트러블의 일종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아, 이거는 기본 케어로 좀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다가 타 유튜버분 영상을 보고 구입을 하게 됐는데 너무 좋아요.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비싼 화장품들이랑 다를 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너무 좋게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어성초 요거 토너예요. 미스트 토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 네. 이 오늘부터 어성초는 제가 쓴 지가 한 2달 이상 됐거든요. 라이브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 또 소개도 드리고 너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많이 언급을 했는데 한 5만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세트 자체를. 토너, 에센스 앰플, 고보습 크림 이렇게 해가지고 5만원 정도에 샀는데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요? 5만원 정도면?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는 오늘부터 어성초 앰플을 얼굴에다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포이드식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에센스 앰플이고요. 이런 식으로 살짝만, 말은 살짝만이지만 엄청 많이 발랐네요. 괜찮아요. 여러분보다 제가 얼굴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조금 많이 발라도 돼요. 쪼조조. 얼굴을 다 했으면 이제 목에도 발라줍니다. 이게 끈적거리지가 않고 수분감도 너무 좋고, 제가 피부 타입이 수부지예요. 수분 부족 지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화장품 쓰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너무 또 건조한 분들을 위해서 만든 화장품을 쓰게 되면은 들뜨고, 또 너무 지성용을 쓰게 되면은 겉돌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품 고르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제 얼굴이. 다음은 또 같은 라인이죠. 오늘부터 어성초 고보습 크림이에요. 저는 솔직히 이 라인 지금 3개를 이용 중인데 이 고보습 크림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거 화장한 날은 잘 안 떠. 좀 쫙쫙 먹어요. 화장이 쫀득쫀득 먹힌다고 해야 되나? 하지만 요거 고보습 크림은 제가 팁을 알려드리면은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살짝 발라가지고 펴 바르면서 모자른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줘야지, 너무 많이 바르면은 이게 약간 스며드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아주 살짝 발라도 여러분들 아주 뒤집어지는 피부를 가지실 수 있어요. 짠짠짠짠짠. 네, 이렇게 고보습 크림까지 발랐습니다. 기초 케어 루틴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화장 들어가기 전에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포포 크림이에요. 요것도 제가 라이브에서 진짜 많이 말씀드렸는데 풍자살롱 방송을 하면서 박서환님한테 추천을 받은 제품인데, 요거를 입술에 처음에 이렇게 발라놔요. 각질 같은 거나 주름 부각 조금 덜 되라고. 그래서 이렇게 발라놓고 화장을 시작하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요 크림을 바를 거예요. 요 크림은 뭐냐면 베네피트 거예요. 베네피트 거. 프라이머인데 모공 프라이머에서 요게 좀 제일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거를 이용 중이에요. 조금 비싸긴 한데 좋다고들 하니까. 그리고 제가 썼을 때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사실 약간 군더더기 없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데 화장이 잘 뜰 수 있는 부분에다가 얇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컨실러를 해야겠죠? 사실 제가 이게 피부에 돌출되는 이런 이제 트러블은 없어요, 잘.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눈썹 라인, 왜냐면 이제 눈썹이 자라기 때문에 이 라인이 화장할 때 조금 부각이 되면 너무 꼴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컨실러를 이 부분, 그리고 요런데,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에 여드름 같은 게 난 상황이어가지고 여기다 살짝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퍼프로. 근데 제가 이 나스 제품을 저는 이제 매니저 언니가 추천을 해줘서 쓰고 있는데, 사실 나스 말고도 이제 많은 컨실러 제품이 있잖아요. 근데 나스만큼 컬러가 다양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 컨실러 같은 경우에는 제 피부랑 딱 잘 맞아야지 커버가 제일 잘 된다고 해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한 톤 밝게 쓴다고 해가지고 이게 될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나스가 이 피부 색상에 잘 맞출 수 있도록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말이 안 나오니. 그래서 기본적이게 이렇게 커버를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기다 이제 쿠션을 바르고 있는데, 쿠션은 요거 이용하고 있어요. 엄청 크죠, 여러분들? 캔디랩 더블 팝 피치 듀이 톤업 앤 커버 쿠션이고요. 저는 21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캔디랩이라는 틴트를 지금 한 3달째 이용 중이에요. 제 라이브를 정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캔디랩을 또 요즘에 제가 너무 애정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틴트를 사면서 요게 눈에 띄더라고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쿠션 자체가 너무 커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얼굴이 조금 이렇게 크신 분들은 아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위에가 핑크, 그리고 아래가 이렇게 베이지 톤에 이런 게 같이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어요. 뭐 커버력이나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커버력도 중, 지속력도 중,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 자체가 약간 살짝 세미매트 정도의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이제 기름기가 도시는 분들이나 피부 결 정리를 조금 번들거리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쓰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주 잘 이용하고 있거든요. 엄청 크죠? 저는 그리고 바를 때 이렇게 미스트를 뿌려놔요. 좀 촉촉하게 바르려고. 끝! 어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바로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요. 눈썹은 베네피트 거예요. 사실 아이브로우를 저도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요게 아주 얇고 색상도 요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요 제품 아주 이용하고 있고, 요번에 면세점 갔을 때도 엄청나게 쟁겨왔어요. 네. 화장을 할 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날의 화장은 진짜 눈썹 그리면서 할 수 있어. 눈썹이 살짝 망하기 시작하면 그날 화장 전체가 망하거든요. 약간 하루에 점을 치는 것과 같다. 근데 오늘은 눈썹 되게 잘 그려졌는데요? 그죠? 눈썹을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는 눈썹을 조금 밝게 하기 위해서 브로우 마스카라를 하고요. 더 페이스샵 디자이닝 브로우카라 01번입니다. 브로우 마스카라는 요 더 페이스샵도 이용하고 킬커버 클리오 거 맞나요? 그거 거도 같이 이용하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밝게 표현할 때 쓰고 있고, 클리오 거는 조금 자연스럽게 화장할 때 쓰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요거 끝나고 라이브를 해야 돼서 조금 밝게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섀도우를 할 차례인데요. 섀도우는 스틸라 섀도우 팔레트를 이용하고 있는데, 사실 스틸라가 제일 이런 펄? 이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팬분한테 선물을 받은 건데 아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알다시피 사용할 수 있는 색깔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요 플레어라는 또 색상을 잘 이용하고 있어요. 저는 근데 섀도우를 뷰티 이제 유튜버 분들을 보시면은 막 섀도우를 뭐 앞에는 좀 뭐 밝은 색을 하고 뒤에는 진한 색을 하고 막 여러 가지 색깔을 하시잖아요. 근데 나는 그렇게 못 하겠더라고요. 어차피 그렇게 막 색깔을 세네 개를 쓰더라도 결론은 한 색밖에 안 나와, 갈색. 그래가지고 한 가지 색만 쓰고 있어요. 왜 나는 여러 가지 색깔을 써도 결론은 갈색만 나오는 것인가? 다음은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 이 아이라인은 제가 쓴 지가 한 3년이 된 것 같아요. 더 페이스샵 골드 콜라겐 마커펜 아이라이너인데요. 근데 난 진짜 요것만큼 좋은 붓 타입의 이런 아이라이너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요게 제일 좋아. 붓을 한쪽 손으로 잡고 이렇게 밑에는 퍼프를 대고 그립니다. 그리고 요걸로 이제 마지막에 점막을 살짝 채워주는 거예요. 눈을 이렇게 희번덕하게 뜨세요. 이렇게 희번덕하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밑으로 써 이렇게 살짝 한 번만 쑥 그어주면 점막이 딱 메꿔져요. 이렇게. 네, 다음은 이제 애교살을 포인트를 줄 거예요. 요즘에 유행하는 일진 화장 뭐 그런 것처럼 아까 썼던 베네피트 아이브로우를 요쯤이면은 애교살 이쁘겠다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다가 아주 살짝 그냥 선만 살짝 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포인트로 그려놓은 상황이거든요. 여기다가 스틸라 키튼 카르마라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반짝이가 초점을 못 잡네요. 나도 뷰티 유튜버처럼 해봐야겠다. 반짝이가 hello hello 안 잡히네요. 그냥 할게요. 요 앞부분만 살짝 한번 톡톡톡 이렇게 찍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양이 많아가지고 톡 톡 톡 톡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다음은 속눈썹을 이제 준비를 해놔야겠죠. 속눈썹은 저는 아델 스튜디오라는 제품을 이용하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외 뷰티 유튜버분 영상을 보다가 어머, 속눈썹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연장한 것처럼. 그래서 그분이 쓰는 거를 딱 일시정지를 해가지고 줌을 쭉 당겨가지고 주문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제가 제품명을 알아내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풀은 다크니스 풀을 이용하고 있어요. 저는 속눈썹을 어떻게 붙이냐면 우선 이렇게 속눈썹이 있잖아요. 발라요. 풀 양 조절을 못하면은 나중에는 이제 여기에 아이라인이 막 묻어가지고 아이라인 똥이 만들어져요. 진짜 양 조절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발라놓고 요거를 한 3분 정도 그냥 냅둬요. 이거 이제 속눈썹 풀을 조금 마르면서 해야 될 게 있죠? 쉐딩. 쉐딩은 투쿨포스쿨 제품 이용 중이에요. 여기만 발라줘요. 여기 약간 구렛나루 쪽이라고 그래야 돼? 뭐라 해야 돼? 아, 여러분들 이거 브러쉬는 쉐딩 붓이 아니에요. 파우더 브러쉬인데 쉐딩 붓이 없어가지고 이걸로 쓰고 있어요. 그냥 1, 2, 1, 2. 나머지로는 턱끝, 헤어라인 쪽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얼굴이 작아 보인다는데 뭐 솔직히 뭐 신빙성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해야 될 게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는 맥 Soft and Gentle 하이라이트 브러쉬로 살짝 톡톡톡 톡톡톡 해서 네, 턱끝 부분 그리고 뭐 이 부분. 하이라이터를 예전에 저는 진짜 강조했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얼굴이 사이버틱해져가지고 요즘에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바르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제는 아까 풀을 발라놓은 속눈썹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속눈썹 붙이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통으로 붙이지 말고 한 3등분 정도 잘라가지고 붙이시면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붙여놓고 그냥 뭐 아무거나 이런 뭐 좀 날렵한 걸로 한번 탁 눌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풀 때문에 살짝 이 부분이 하얗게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위에다가 아이라인을 살짝 그려놓으면 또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은 속눈썹 붙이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볼터치를 할 건데요. 볼터치는 나스의 오르가즘이라는 볼터치를 이용하고 있어요. 이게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색상 발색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오르가즘하고 섹스어필인가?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는 게 이름이 너무 야식꾸리하니까 매장 가가지고 좀 말하기가 부끄러워요. 섹스어필하고 오르가즘 주세요 이러면 약간 민망하더라고요. 이것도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저는 손으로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만져요. 그러면은 약간 가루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 더 밀착이 되는 느낌이어서 항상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메이크업의 마무리입니다. 이제 입술을 할 차례인데요. 제가 아까 전에 쿠션 하면서 캔디랩을 언급을 했어요. 사실 이 제품 3달째 이용 중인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캔디랩 틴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두 가지를 같이 쓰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캔디랩 색상은 전 색상이 다 있기는 한데 우선은 12번과 1번을 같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번은 전체적으로 오버립으로 발라놓고 1번은 가운데만 아주 포인트 되게 딱 바르고 있는데 이 캔디랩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각질, 주름 부각도 안 되고 제가 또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너무 입술이 번떡번떡거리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매트하게 촉촉하게 표현이 잘 돼서 아주 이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되게 색상은 말린 장미색 그런 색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여기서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살짝 오버립으로 발라놓고 휴지로 한번 찍어내면은 이렇게 발립니다. 요 가운데에다가 캔디랩 1번 약간 버건디에 가까운 레드 색상이거든요. 요거를 입술 안에만 조금 포인트를 줍니다. 이런 식이에요. 색감이 너무 이쁜데 내가 잘 담아내지를 못하는 것 같아. 자연스러우면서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립이 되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쁜 거를 알 수 있을까? 정말로 색깔이 조합이 뒤집어지거든요. 어떻게 보여드릴 방법이 없네. 마무리로 픽서를 뿌리는데 픽서는 어반디케이 픽서를 이용하고 있어요. 제일 유명하고 제가 썼을 때도 제일 지속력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단점은 냄새가 좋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주면은 피부 화장이 어우 냄새. 네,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요청해주신 또 메이크업 튜토리얼 그리고 기본 케어 루틴 겟레디위드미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보시면서 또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또는 재밌으셨는지 궁금한데요. 사실 화장을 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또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되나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뭐 항상 잘 사용하고 있고 애정하는 이런 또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겟레디위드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뷰티 정보 드릴 수 있는 영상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